사루나요가 성유리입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전신 스트레칭과 체력 회복에 좋은 수리야나마스카라 기본 동작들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매트 위에 두 다리로 11자 골반 넓이 섭니다. 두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듯 머리끝은 천정으로 더 높이 밀어 올려 키가 커지도록 합니다. 어깨에 불필요한 긴장은 툭 떨궈주시고 두 손 가슴 앞으로 모아 준비합니다. 편안하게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두 손 아래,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두 팔 들어 올려 힙을 꽉 조인 상태에서 두 발 바닥 밀어내시고 배, 가슴, 목을 열어 뒤로 젖힙니다. 눈을 반드시 뜨시고 내쉬면서 서서히 내려와 양손 발 옆으로 가져갑니다. 두 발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다리를 쭉 펴고 머리끝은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듯 누군가 잡아당기는 듯 그렇게 늘려서 양손 발목 뒤쪽이나 종아리를 잡고 복부 가슴을 붙여주셔도 좋습니다. 만약에 불편한 분이 있다면 다리 뒤쪽이 너무 당기는 경우 무릎을 살짝 구부릴 수도 있겠죠. 자, 오른쪽 다리를 뒤로 멀리 앞쪽 정강이가 바닥에 수직으로 선 상태에서 멀리 뒤로 바닥에 내린 상태에서 서서히 두 팔 들어 올립니다. 숨을 마시고 서서히 뒤로 젖히면서 배, 가슴, 목 활짝 열어주시고 힙은 계속 바닥으로 끌어내려서 몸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양손 내렸다가 앞에 있던 다리 뒤로, 무릎의 간격은 골반 넓이 여전히 유지하시고 꼬리뼈를 지그시 뒤꿈치 사이로 끌어내리면서 등을 펴니다. 숨을 마시면서 바로 돌아와 서서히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손과 손 사이에 가슴을 내리시고 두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 내려줍니다. 자, 양손은 뺨 높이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서 이마를 가볍게 바닥에, 힙을 꽉 조인 상태에서 다리는 길게 뻗어내시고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몸을 일으킵니다. 턱을 너무 많이 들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어깨를 바닥으로 낮추셔서 귀에서 어깨가 멀어지도록 힙은 꽉 조여서 멀리 다리를 뻗어내 척추가 골고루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내쉬면서 내려올 때 배, 가슴, 팔꿈치를 벌려서 이마 내리시고 다시 양손 가슴 옆으로 가져와 천천히 상체 들어 올리면서 뒤로 무릎을 구부려서 힙을 뒤꿈치 사이로 끌어내려줍니다. 자, 전체적으로 초보자들을 위한 동작들이기 때문에 무리한 동작과 자극을 피하고 좀 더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그런 흐름이니까 동작을 하시는 동안에 내가 너무 무리한다 싶으시면 각을 조금 줄여서 편안하게 진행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뒤로 젖혀주시고 배, 가슴, 목을 엽니다. 되도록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힙은 보이지 않게 지그시 아래로 내려 누르면서 두 손 바닥 뒤쪽으로 발가락 디뎌서 무릎 가볍게 폈다가 다리를 쭉 끌어당겨 양발 골반 넓이 11자 등을 길게 바닥 쪽으로 척추 마디마디 늘려주시고 다리 뒤쪽을 잡으셔서 배 가슴을 더 밀착, 다리가 당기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당기셔도 좋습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두 팔 들어 올립니다. 천천히 손끝 멀리 두 발 바닥 밀어내시고 힙을 꽉 조여서 배 가슴 목을 열면서 숨을 마십니다. 눈은 반드시 뜨시고 부드럽게 뒤로 젖혔다가 내쉬면서 바로 돌아옵니다. 편안한 숨 한번 쉬고 가셔도 좋습니다. 다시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들어올려 배, 가슴, 목을 열고 내 몸의 몸 느낌을 지켜봅니다. 서서히 아래로 내려서 자, 내쉬고 등을 바닥 쪽으로 쭉 늘리면서 척추 마디마디 사이사이 늘려지는 걸 느낍니다. 발목 뒤쪽을 잡고 조금 더 깊게 끌어당겨서 척추를 늘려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고개 들고 두 손 바닥. 자, 앞에 있던 왼쪽 다리를 뒤로 무릎을 천천히 끌어내리면서 등을 곧게 폅니다. 숨을 내쉬었다가 힙 끌어내리고 숨을 마시면서 두 팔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복부 가슴 열고 뒤로 쭉 젖혀주면서 일반적으로 몸을 열 때에는 몸을 뒤로 젖히거나 이렇게 여는 동작에서는 숨을 마시면서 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자, 내쉬면서 앞으로 구부릴 때는 반대로 숨을 내쉬면서 하는 게 좋겠죠. 서서히 뒤꿈치 위에 힙 끌어내리고 등과 허리 그리고 어깨 긴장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쭉 늘려서 이제 마시면서 돌아와 천천히 발꿈치 구부리면서 손과 손 사이에 가슴 내리고 두 다리를 아래로 쭉 뻗어 내립니다. 이 초보자분들도 편안하게 굽은 등과 허리를 펴는 그런 동작이죠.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머리 들어 올리면서 척추를 위에서 꼬리뼈 방향으로 한마디 한마디 끌어올리듯 되도록이면 둥글게 말아주면서 힙은 꽉 조여주시고 다리는 길게 늘립니다.
다만 뒷머리를 등 쪽으로 너무 끌어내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서서히 이제 배, 가슴, 그리고 팔꿈치로 벌리면서 내려줍니다. 턱을 가볍게 바닥으로 내려 두 손 가슴 옆으로 끌어당겨서 내려놓고 다리는 멀리 뻗어준 상태에서 서서히 상체 들어올려 자, 꼬리뼈 다시 뒤꿈치 위로 끌어내려줍니다. 등을 부드럽게 펴고 숨을 내쉬면서 해주시면 되겠죠. 마시면서 바로 돌아와 이제 왼발 앞으로 다시 등을 곧게 펴면서 힙은 지그시 아래, 이 힙 아래 꼬리뼈 주변이 바로 우리 몸의 무게 중심점이기 때문에 중심은 항상 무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끌어내려서 이 중력 방향으로 조금 더 끌어내려서 동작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동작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뒤쪽으로 발가락 딛고 무릎을 쭉 펴서 다시 앞으로 끌어당겨보고 양발 11자 골반 넓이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등을 길게 늘려 척추 마디마디 늘려주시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숨을 마시면서 두 팔 쭉 들어 올려 천천히 힙은 꽉 조여주시고 두 발 밀어내듯 뒤로 배, 가슴, 목을 열어 흔들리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서서히 내려오면서 두 팔 아래로. 이 동작은 전체적으로 오른쪽으로 10스텝, 왼쪽으로 10스텝 이것을 한 라운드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동작을 하시다 보면 반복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이 좀 전과 어떻게 다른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것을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 느낌을 놓치지 말고 계속 지켜보고 자, 그렇게 해보시도록 합니다. 두 손 바닥으로 내렸으면 다시 오른발 뒤로 무릎을 가볍게 내려주시고 골반 활짝 연 상태에서 등을 곧게 펴니다. 숨을 마시면서 두 팔 들어 올려 배, 가슴, 목을 활짝 열면서 뒤로 쭉 젖혀주시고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 자, 좀 전 앞쪽에서 했던 때보다 이런 동작에서 훨씬 더 뒤로 부드럽게 넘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두 손 바닥, 무릎을 쭉 뻗어 그대로 뒤로 갑니다. 뒤꿈치 사이에 힙을 끌어내리고 등을 곧게 척추 마디마디 좀 전보다 더 길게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서서히 앞으로 돌아와 다시 양 팔꿈치 구부리면서 가슴 내리고 다리를 길게 뻗어내면서 양손 뺨 옆으로 옮겨 숨을 내쉬었다가 숨을 마시기 위해서는 먼저 내쉬어야 되겠죠. 자, 마시면서 서서히 올라옵니다. 등을 둥글게 부드럽게 어깨 끌어내리고, 자, 귀에서 어깨가 멀어지도록 목이 길어지도록 동작을 합니다. 이 버전은 기본적으로 초보자분들을 위한 그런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체력적으로 더 나은 그 상태가 되면 제가 다음에 올려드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도전하는 그런 마음으로 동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힙 끌어내리고 등을 부드럽게 더 늘려줍니다. 숨을 내쉬었다가 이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들어 올려서 다시 왼발 앞으로 갑니다. 힙은 지그시 아래, 숨을 마시면서 두 팔 서서히 위로 쭉 뻗어서 들어 올립니다. 배, 가슴, 목 순으로 열어주시고 힙을 더 깊게 내리고 몸을 더 좀 전보다 부드럽게 더 넘겨보세요. 활짝 열릴 수 있도록. 근육은 처음부터 강한 자극을 주게 되면 오히려 수축돼서 더 경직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약한 자극에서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자극의 강도를 높여주신다면 더 근육의 길이를 길게 늘려줄 수가 있고 또 길게 봐서는 탄력성과 유연성을 길러줄 수가 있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돌아와 뒤로 부드럽게 양발의 무게를 지그시 실어줍니다. 힙을 꽉 조여주면 척추를 뒤로 젖힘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그렇게 동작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팔 내렸다가 다시 두 팔 들어 올려 숨을 마시고 쭉 젖혔다가 내쉬면서 서서히 아래 두 손 바닥 혹은 다리 뒤쪽 잡고 끌어당겨 주시고 숨을 내쉬면서 길게 늘려줍니다. 동작이 조금 더 숙련이 되게 되면 한 동작당 한 호흡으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아직 익숙치 않고 근육이 당기거나 이런 자극이 크게 느껴질 때는 숨이 자연스럽게 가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숨을 편안하게 쉬면서 동작을 하시도록 합니다. 다만 몸을 뒤로 쭉 젖히는 동작인 경우 숨을 마셔서 그대로 머금고 수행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더 안전하게 척추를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숨을 내쉬면서 힙을 지그시 아래 등을 쭉 펴서 편안하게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단순하게 우리가 몸의 존재만은 아니죠. 이 몸이라고 하는 것 안에는 그보다 더 큰 영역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 움직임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거기에서 일어나는 내 마음의 상태에도 알아차리면 몸의 움직임을 통한 마음 조절, 또 마음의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서서히 뒤로 젖혔을 때 답답한 내 마음을 한번 열어준다라고 그렇게 느껴보시고, 숨을 내쉬면서 서서히 내려올 때는 나의 모든 다 채워지지 않았던 욕구들, 욕망들을 내려놓는다는 마음으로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서서히 힙을 천천히 뒤꿈치 사이로 끌어내리시고 등을 길게 늘려주면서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채워지지 않은 바램들, 또 누군가에게 대한 그런 원망들을 마치 바닥에 내려놓듯 그렇게 해보는 그런 마음으로 동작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자, 서서히 두 팔 쭉 들어 올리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보겠습니다. 내 안에 답답하고 불안하고 뭔가 시도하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용기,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활짝 열어 내가 그런 것들을 향해서 조금 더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뒤쪽으로 발가락을 딛고 무릎을 쭉 폈다가 다리를 쭉 끌어당겨 숨을 내쉽니다. 등을 길게 쭉 늘려주면서 내 모든 불안들도 다 큰 흐름에 내맡기듯이 동작을 해보셔도 좋고요. 두 팔 들어 올릴 때는 가슴을 활짝 열어서 우주의 맑은 에너지, 그 충만한 에너지가 내 몸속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셔도 좋습니다. 숨 한번 편안하게 쉬세요.